안녕하세요, 나무왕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전부터 한 번쯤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나무가 있어요. 공작 단풍나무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수양 단풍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저는 이 단풍나무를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운치가 있는 나무. 왜냐하면 이 운치란 나무가 고상하고 우아하다라는 뜻이죠. 바로 이 우아하다는 게 바로 이 나무를 표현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정말 예쁜 나무인데 정원 포인트 또는 물이 있는 정원에 한 그루 딱 심어주시면 정말 멋있는 멋스러운 정원을 꾸미실 수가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잘못 키우면 수형이 한쪽으로만 치우쳐질 수도 있고, 물론 그런 수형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한쪽으로 치우친 것보다 좀 균형 있게 수형이 잡힌 걸 좋아합니다. 애초에 키울 때 균형 있는 나무를 작업해야만 한다는 게 제 원칙입니다. 어디서 자라는지 환경을 좀 알아야겠죠. 이 공작단풍나무는 웬만해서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전국 재배가 가능합니다. 전국 재배가 가능하고 반음지에서도 잘 자라는 나무이지만 그래도 양지를 좋아합니다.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아니라 아래로 떨어지는 수형을 갖기 때문에 중간에 접목한 부분이 어느 위치에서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옆에 있는 이 공작단풍나무는 약 8년 정도 기른 나무이고요. 접목한 부분은 약 1.8m에서 접목을 했습니다. 공사 현장에도 대량으로 납품되는 나무이고 정원수로도 각광받고 있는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 나무 시장이 개장하면 바로 완판되는 그런 나무입니다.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이 영상을 보고 예약을 하고 싶으시다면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오셔서 나무를 골라놓고 가셔야 됩니다. 이제 영상을 띄웠는데 이벤트 한번 해드려야 되잖아요. 20만원에 판매할 예정인데 일주일 동안 예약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15만원에 분양을 하겠습니다. 수량은 딱 50그루. 어디서 접목을 했냐, 어떤 수형을 갖췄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차이 나거든요. 저는 이 나무를 A급이라고 자신있게 소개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라면 예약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나무가 있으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할인 이벤트를 통해서 저렴하게도 분양을 할 테니까 좋아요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